오, 딱 좋아.
그러면 가격이 확실히 비싸진단 말이야.
응.
그러면 외장하드를 따로 사는 거야. 그게 훨씬 더 좋아.
다 그렇게 쓰던다. 쓰던데?
그러니까 그러면 너도 굳이 너도 굳이 핸드폰 자체의 옵션을 아니 아니 노트북 자체의 옵션을 높일 게 아니라 저걸 해야지. 그럼. 외장하드를 사던가. 좋던데?
응. 고프로 요즘 좋아.
오늘도 고속도로에서 어머 저 봐봐.
아, 놀랬네.
영호 형 만났어.
됐다? 안 나오겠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도 있으니까 요리하시던 강원도 가서
응.
내가
왜?
그게 더 예뻐 보인다.
난 그 색 쓰고 싶은데?
오케이. 너가 이거 마음에 들었으면 벌써 바꿨겠지.
응.
운이 좋아.
맛있어?
앞으로도 잘 구를 거.
또, 가, 시, 또 시작된 그의 감탄.
나 다음 달에 이제 마지막 휴가 끝나면 나 다시 아니, 돈 절이면 안 되죠. 따야죠. 이제 그러다 이제 어, 마카오 가야지.
아, 이 정도?
드실만 하십니까?
네, 맛있어요. 이 정도 이거, 이거 하나 먹고 취한 거야?
자, 그리고 요거 아래에 있는 거는 토치로 한번 살짝 아부리했으니까 소금이 잘 어울리시.
왜 천천히 먹으려고?
말을 하다 말.
이게 맛있는데요, 뭐.
레버리지 하자.
흰색 안 좋아하시면서 왜 그래요? 흰색 흰색 안 좋아하시는 분이.
비싼 차를.
너무 맛있다.
어, 왜 이렇게 집기가 힘드네?
아귀 간이랑 연어알이랑 우니 소스로 해서 카이센동 하나 만들어드렸습니다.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잘 섞어서 김에다 싸드시면 됩니다.
여기는 아귀 간하고 연어 알 그리고
우니 소스 넣어드렸고요.
잘 섞으신 다음에 김 싸드시면 되겠습니다.
민어 알이 잘 섞어서 김 챙겨드리겠습니다. 등푸른 생선 중에서 넘버원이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본에서는 특히 이 드실 때 이, 이 소스를 개발을 해서 만든 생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생선이 있음으로써 이 소스가 탄생했고 이 소스가 있음으로써 아지가 일 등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한 메뉴당 한 스토리야?
응.
그렇진 않아.
한 메뉴당 한 스토리. 이게 하나야? 아니네. 나눠서 먹어야지.
그걸
오빠 역시 흰살 생선 보는가 봐.
아, 니거 와서 너무 매워.
빼져 있네.
음. 그냥 드세요. 짜.
가마살이.
이십 년 합쳐서 이천이십 년을 봐야 되겠네. 고향은 어디에? 서울시일 거 아니에요?
저게 세 달 월급이야.
이게 우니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비싸지. 이게 한 점에 하와이 가면 정확하게 이만 육천 원, 삼만 원짜리 있습니다.
진짜.
알바도 그것보다 잘 벌겠다.
어? 알바는 이거보다 나보다 잘 벌지.
음. 오빠 이거 왜 안 먹어?
양아들 진짜.
나 이거 못 찍었다 사진. 왜? 죽여?
어차피 월급 몇 시간이라.
내장 왜 이렇게 맛있냐?
계산.
이걸로 배 채우지 않은 거야.
계산
찍었어요?
네, 양난 것 같아.
다 안 먹었어?
다 먹었어.
벌써?
본부장님 매일 이렇게 먹었을 거 아니야, 거기 팀장들은.
아까
어.
그렇습니다.
그건데?
몇 개 찍는 거야?
야, 푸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하의를 안 벗어.
계란 삶아 만드는
<laughs> 어, 엄청 무서운 애야, 이거 알고 보면. 어? 바지를 안 벗다고.
없어.
없어졌어?
응. 입에서 없어.
무서운 사람이요. 그렇게 된단 말이야.
아, 이런 맛이구나.
마, 거기 가면 안 거야?
배부르다.
계란빵.
패드인 줄 알고 저기다 썼네. 잘했어.
아, 들고 있었는데.
아... 콩이 여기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같이 열어보자고. 이거 샀어.
열자.
마우스패드랑
이. 와.
눈썹 칼. 와, 겁나 무겁잖아, 근데?
안 먹어.
박스부터?
음, 박스가 먹어.
박스부터 무거운데? 헉, 대박. 여기 밑에 뭐 있어?
응. 충전기.
오, 엄청 커.
이거랑 충전기.
이거 다 C타입이지?
응. 썬더볼트.
어, 그러네. 이거네. 더 넓은 거. 아,
그리고 이, 이 아.
이게, 오, 눌리네? 대박! 오빠가 사준 외장하드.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아, 다 봤어. 어, 밖으로 다 나가. 했으니까.
꽃을 먼저 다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층층이 놔야 돼서.
몇 송이씩 넣냐?
몰라. 들어가는 만큼.
그러지. 밑에 다 깔릴 만큼 넣어야지. 자기 떠봐 그거?
이제 이 주 뒤에 뺄 거야. 끝.
여기 세워놓고.
응, 새우.
뜨거운 물 없어. 이따 받아 그냥.
다 해줄 거면서 틸 팅팅대. 팅팅?
귀엽냐?
됐어.
노래 불러주면 되지?
하나, 둘, 셋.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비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그거 뭐 웃어줘야지.
와!
야, 거품 포함해서 이백이야? 아니면 거품 안 포함해서 이백이야?
안 포함해서 이백이지 너무 진짜.
말을 바꾼 소리 한다 또.
너무 양이 적잖아. 이거 몇 밀이야?
넌, 우와, 이거 뭐야?
아, 삼백 밀리리터구나.
에스엠이랑 콜라보한, 키랑 콜라보한 거라서.
아니, 이거 그거잖아. 나 혼자 산다에서 키가 만들어 놓은 그 홍차 소주 그거잖아.
알아.
앞에 지나 거.
왜 얼음은 안 줘?
얼음 여기 있잖아. 알았어, 먹으라고.
아, 얼음 먼저 넣어야지. 이거 다 튀게.
백 밀리리터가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이것도 뭐 사기꾼 새끼들이네.
응?
야, 이거 탄산이 너무 심한데?
기울여서 따라야지. 누가 탄산 이렇게 따라. 씨, 나 양 봐봐.
<laughs> 뭐 하는 애야? 나 이거 인스타 올릴래.
부메랑 할 거야?
응.
물메론. 자도 돼?
뭐? <laughs> 진짜야, 우리 진짜 싫다. 아, 왜 이러냐, 애들이.
이런 우리가 싫다.
하나, 둘, 셋.
아유, 맛있네.
와, 그 와중에 대추 라인 한 거 왜 이렇게 짜증나냐?
개 맛있다 진짜.
개 맛있네.
아, 맛있다.
아, 야, 국물 퍼먹을 그, 그게 없는데? 그 고기 비주얼 개 미쳤어.
카리비. 그니까 졸라 맛있다.
개 납작인디?
아, 침 졸라 고여. 어떡하냐?
시시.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이, 그냥에도 찍어 먹고, 이,
소스?
응. 이 천천히 먹어. 근데 제일 빨리 먹는 것 같긴 한데.
음.
음, 야.
음.
맛있어?
이 소스 맛있네. 고기 좀, 그저 그래. 베트남이냐고, 저거. 미쳐버렸다. 베트남급 위생 아니네, 이거.
음!
태국급.
음! 맛있다.
손 씻으면 되지. 근데 배 아프면 어쩔 수 없고. 운명인 걸.
음.
근데 술은 안주랑 먹겠지.
야, 이거 먹고 먹어야지.
와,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진아 지금 먹어도 소용이 있는 거야?
원래 중간에 먹어도 돼. 근데 음. 시작 전에 먹으면 좋. 원래 시작 전이랑 끝에 먹으면 좋다 하거든.
음, 짠아.
이것도 짜네?
아니?
진짜 짠을 기다리는데?
아, 그런 거냐? 미안하다.
기다려봐라. 많이 먹어 아파.
이거는 부메랑 안 하니?
해.
너 해라.
안 해.
어, 하지 말래. 하지 않기로 했어. 대장이 안 한대.
아, 세계 선물.
지금 해줘? 아, 지금 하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겠다. 또 짜네?
부메랑? 뭘 하라는 거야?
아, 지금 생일 선물.
아, 씨발 줘라 줘. 아, 나 징갑다.
이, 뭐야, 왜 진진, 막 진짬뽕이야?
응.
그냥 짬뽕이 아니고 무슨 그냥 이게 아, 나 또 진짜 카라멜 과자 개 좋아해.
그냥 진짜 아니 그냥 진짜. 응? 진짜?
또 마들렌 과자냐 설마?
어.
아, 미쳤네.
마들렌인가? 저거 맞아?
어.
그 롤 브레드? 진아 그 전에 생일이었으니까 먼저 줄게.
와, 나 이제 껌대 사자고 했으면 진짜 이렇게 처맞을 뻔했네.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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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뒤집어서 줘, 뒤집어서 줘. 진짜 언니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존나 팔자 어디까지 깊어질 거야 너?
너 필로 맞으러 가야 된다고 그러면.
야, 극혐이다. 아니 나 진짜 잠깐만. 진아 너 진짜 표정 극혐이다.
진아야. 내가 말했, 너 상상도 못 한다니까? 진짜. 너 진짜 좋아할 거라고 생각.
야!
울어요?
차오, 이 나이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보여줘야 된다고 사람들한테 과시욕.
지갑이지. 핀이다!
아 열어봐.
아니야.
새끼야 말만 하지 말고.
뭐가 이렇게 많아?
몰라 뭐가 많다.
나도 한 번도 안 잃어봐가지고. 아우, 또 떨리게 한 개 더 싸져 있어.
귀걸이네.
귀걸인데 대놓고 그냥 미유 미유 뭐라고?
대박! 이런 거 너무 좋아.
미유 미유
이런 거 너무 좋아.
알지? 원래 우리 나이 때가
완전 네 스타일이지. 완전 네 하얀색의 금,
어.
하얀색이라서.
하얀색의 금 완전 네 스타일이지.
니
아, 나 이거
아 근데 야, 이 아래 너무 네
이제부터
사랑해.
아래 김치우동 너무 김치우동 아니에요? <laughs>
니 이제부터 결혼식 될 때 이거 꼭 필템이다.
어, 와, 씨, 야.
근데 진짜 예쁘지? 아니 내가 아니 내가 그때 우리가
솔직히 생각도 못했지.
야.
뭘 사지 뭘 사지 하고 엄청 고민하다가 내가 갑자기 진짜 갑자기 나랑 진짜 친한 그 키덜트 있잖아. 그 쌤이 미우미우 핀을 하고 왔던 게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아, 야, 근데 잠깐만. 그래서 내가 미우미우 홈페이지 들어왔어. 그래서 이제 액세서리 쪽을 봤다? 이게 딱 있는 거야. 근데 이걸 보자마자 이거다.
이거다.
이거 진짜 김진아. 그래서 내가 이걸 바로 캡처해서 나정현이랑 나정현한테 보냈어.
야.
라스트 재고였어. 라스트 재고.
그래서 나정현한테 어 끼워 끼워.
낄래.
나정현한테 바로 보냈었는데 나정현이 야 이거다 이거다 이래서 또 뭐라 지효야 돈 입금하면 <laughs> 그래서 뭐냐 그래서 우리가 이거 보여줬어.
야, 씨발 뭐 미쳤다. 김진아 돈 내놔.
그러니까 김지효가 아 이제 나이를 먹더니 다들 돈을 벌더니 돈으로 승부하는구나. <laughs>
아, 이제 줄여야 돼 우리.
야 근데 예쁘지? 야 우리 진짜 그, 그 해외 그걸로 산 거야. 해외 배송으로. 나 존나 그래서 나 주문 잘못 날까 봐 존나 떨렸잖아.
나 좀 작을 것 같아. 반지인데 보면 알 거야. 왜 우리가 반지를 샀나.
그때 커플 반지 아니야?
맞아. 너만 없어가지고.
어, 우리 나, 나만 없어?
어.
왜냐면 내 반지를 잘 안 끼니까.
근데 작을까 봐 걱정이다.
어? 어, 좀 작다.
딱 맞아?
어,
아, 새끼. 요즘 새끼 하는 것도 멋이야.
아니 근데 이거 강남에서 바꿀 수 있어.
아, 친구야. 아, 근데 새끼하다 나 잃어버릴까 봐.
강남에서 바꿀 수 있대.
강남 신세계에서 바꿀 수 있어. 아니 너가 좀 더 살을 빼야 될 것 같아.
아니, 니.
여기를 어떻게 뺐네, 미친년아.
아니 사람들이 네 손가락 얇다냐. 그래갖고 내가 보니까 얇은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를 낀다는 거야.
야, 애기 애기가 너무 남는 거 아니냐?
그러네. 바꿔야겠다.
아 내가 봤을 때 니. 아 근데 나는 참고로 여기다 껴. 원래 반지를.
어? 이렇게?
또 약 판다, 이거.
그럼 내 인터넷으로 교환을 해서 니네 집으로 보내줄게.
야, 근데 진짜 에바야. 안 들어가. <laughs> 알았어, 한번 가볼게.
이 새끼 브랜드 노선 괜찮다 이거야.
뭔데?
아 그래도 막 네가 못 입을 정도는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노란색 그래, 괜찮아. <laughs> 이건 못 바꾸냐?
아, 이건 안 돼.
<laughs> 아, 이거 못. 아, 미친놈들이 블랙을 사야지. 아니, 좋은데 내가 안 입는 컬러래.
근데 막 입어.
아니야. 잘 받아.
씨발, 막 입는 컬러냐고.
막, 야.
다, 잘 받는다고.
야, 좀 작은 거 아니야?
안 작아.
미안한데 그 진짜 큰 사이즈야.
아, 그래? 알았어.
아 근데 문 근데 이 분.
너와 함께하고 싶어. 정윤아.
한 대 맞은 줄.
얼굴, 얼굴이 일그러졌다 진짜.
아, 씨.
해장 좀 해야겠다. 근데 어제 천천히 마셔서 해장도 할 것도 없어. <laughs> 먹으면서 해장이 다 돼버렸어.
맞아. 아, 근데 좀 속이 쓰긴 하다. 조금만 참아봐야지, 그러게. 자자한 삶을 살아.
Fuck you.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우리 진짜 철 안 들 것 같아. 나 너무 무서워, 얘들아. 실 안 무서워, 씨발. 너무 좋아.
네 것도 담아줄게.
감사합니다, 사장님.
무화과 반, 인절미 반. 너 근데 인절미 좋아할 것 같다, 야.
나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정윤아, 고마워. 근데 정윤아, 나 크로플 하나 더 달라.
어, 방금 일어났는데 한은비랑 있으니까 또 피곤해졌어.
엄마 열두 시 반에 온대. 먹, 먹을 시간 늘어났으면 게이드. 너 돼지 같아?
뭘 새삼스럽게 그러냐.
왜? 돼지냐고?
아니 크로플 두 개 해달라고 돼지야?
안 돼, 은비야. 너 집에 와서 밥 먹어야 돼.
너 집에 가서 밥 안 먹을 건데?
구라치지 마.
잘 거야. 저녁 먹을 거야. 다섯 시에. 그래서 지금 점심 먹으면 안 돼.
니, 야, 이 새끼가 안, 안 먹고 다섯 시까지 버틸 거 아니냐?
집에 로?
그러니까 하나 더 먹는다는 거잖아.
이거 그거 먹는다고 다섯 시까지 있다 보면 어쩌냐고.
야, 몇 달에 한 번씩 오늘 해줘라.
아, 나 진짜 슬퍼.
다음에 씨발 한 번 더 말해라.
앱장.